친구들 안녕! 버섯돌이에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x의 탄생! 짠! 고스트 컬렉션 세트인데요. 근데 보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대부분 다 다른 세트에서 나오는데 딱 안 나오는 애가 한 명 있죠? 리온! 리온은 테마사죠, 테마사. 세트리 카드 힙! 하는 리온이죠? 리온은 다른 세트에서 못 보죠. 여기에서 처음 나오는 애죠. 그리고 여기에 열두 장의 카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다섯 장이 에이알 공포 체험 카드가 있다는 점. 체험 카드를 할 수 있는 카드 다섯 장은 신비 카드, 금비 카드, 강림 카드, 도한 카드, 케르베로스 카드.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좀 수상한 게 왠지 이게 그 예전 신비, 금비 둘 중에서 막내가 있는데 왠지 얘 같단 말이에요. 얘 두억시니가 도깨비예요. 얘도 원래는 착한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착한 도깨비였는데 어떤 사연이 생겨서 나쁜 도깨비가 되었다고 해요. 어떤 사연일까요? 어? 이거 진명 맞죠? 진명 신비아파트 극장판에서 나오는 걔 아니에요? 좀 비슷하게 생겨서 헷갈리긴 하네. 그러면 이제 한번 뜯어볼까요? 우와. 그럼 카드부터? 에? 에? 이거 카드인 줄 알았는데 그냥 종이였네요? 이거 그림자까지 보여요. 그림자까지 보여서 카드인 줄 알았는데 진짜 카드는 여기 뒤에 있네요. 두억시니, 리온, 구하리, 각성 최강림, 금비, 신비, 고스트볼 X의 탄생, 보스, 도한, 지옥의 경비원, 케르베로스, 청룡활활, 이안, 진명, 구미호.
버섯도리.
친구들 이제 다 뜯었어요. 오, 이제 하나씩 볼까요? 두억시니. 두억시는 진짜 캐릭터에는 몸에 해골들이 막 붙고 지하국대적처럼 얼굴이 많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두억시니는 자기와 함께 같이 부활한 귀신들에게 고스토볼을 파괴하라는 명령을 내려서 지금 하리랑 둘이가 위험에 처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리온, 강림, 이한이 도와주고 있죠. 리온! 리온은 테마 집단이죠. 리온이 테마 집단, 아이비스, 어, 아이비스 테마 집단의 막내죠. 막내. 어, 근데 리온 혼자만 눈 색깔이 파라네요. 외국인인가요? 머리 색깔도 노랗고. 뭐 디자인이 그런 거겠죠? 근데 옷이 멋있어요. 옷이. 어, 나도 갖고 싶다. 다음은 구하리! 구하리의 동생 구두리는 극장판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귀신보다 더 무서운 사람이 있다. 이름하여 구하리. 우리 집에 한 명 있죠? 엄마. 음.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야! 어, 하리는 여러 가지 귀신들을 어, 많이 물리쳐왔죠. 다음은 최강림! 오, 보니까 각성한 최강림이네요. 최강림이 귀신을 물리치러 갔다가 몸속에 귀신이 들어가서 흑화되려 하는데 신비가 도와줘서 어, 이렇게 각성한 거죠. 최강림은 어, 무기가 복숭아 나무로 만든 검. 복숭아 나무가 귀신한테 어, 큰 데미지를 입히나? 저희 집에도 복숭아 나무를 많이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최강림은 그 복숭아 나무로 만든 칼에 부적을 붙이면 되죠. 어, 수신의 불, 불능력, 물능력, 나무능력, 어, 봉인의 칼날 이런 거 있죠. 다음은 금비! 금비는 사투리 쓰는 도깨비. 어, 고스트볼 X의 탄생 두번째 이야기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죠. 멋진 오빠야랑 싸웠나? 이런 말을 하죠. 니는 밥 묵나? 먹었다. 응, 먹었어. 그리고 신비랑 열 살 차이가 나요. 신비가 백두 살이니까 백열두 살이 되겠네요. 금비는 시간을 되돌리는 기술이 있죠. 그리고 극장판에서는 지푸라기들이 자신을 지켜주기도 하죠. 다음은 신비! 신비는 설명할 필요 없죠. 다 아닐까요? 다음은 도한! 도한은 원래는 퇴마사였지만 귀신들로 인해 흑화된 퇴마사가 되었죠. 리온의 신할아버지이죠. 그래서 만화에서도 계속 리온을 지켜봤잖아요. 도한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가 죽어서 지옥의 문을 열어서 그 자를 만나려고 하는데요. 그러려면은 고스트볼 X가 필요한데요. 그것 때문에 하리를 흑화시켜서 지옥의 문을 열었죠. 다음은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는 변신하기 전에는 그냥 강아지예요. 이런 강아지인데 변신하면 얼굴이 세 개 나오면서 이래요. 만티코어랑 첫 번째로 싸웠었죠? 케르베로스는 지금 현우가 키우고 있는 애완견이죠. 케르베로스가 만티코어랑 싸우고 나서 죽었는데 신비의 요술로 어, 살려내긴 했는데 모습이 달라졌어요. 다음은 청롱 형형. 왜 형형이죠? 이 귀신이 몇백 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데 재앙이 온다는 말을 해주는 귀신이에요. 얘는 보니까 불의 귀신이네요. 불의 귀신. 아직 만화에 안 나왔죠? 다음은 이한! 이안! 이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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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안. 이안은 뱀파이어의 왕이죠, 왕. 이안은 가은이를 좋아하죠. 음.
그래서 그 지하국대적이랑 싸울 때도 지켜줬고, 루비 반지로 뱀파이어를 이야 재앙의 힘 하면서 누구지? 그 그 그 그 그 그 그 누구였지? 그 누구였냐? 기억이 안 난다. 그 이안이랑 싸웠던 애 있는데 제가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는 친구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안은 그리고 스피드가 빠르고 힘이 센 뱀파이어죠. 이안의 형이 어, 태양 때문에 타서 죽었죠. 그리고 다음은 진명! 진명이 몇 타이 나오죠? 진명이 쥐들을 괴물로 만들어서 자기의 부하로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 요즘에 유행하는 게임 있잖아요, 고스트헌터. 거기에서도 S급으로 나오죠, S급. 제일 높은. 그리고 진명이 그 극장판에서 나왔던 그 보스 아니었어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앞치마 걸고 있는 게 너무 애기스러워요. 다음은 구미호! 구미호는 지금 어, 목요일날에 나온다고 하죠. 목요일날. 다음 주 목요일날 나와요. 예고편에서 보면은 눈덩이에 빠진 강림이를 구미호가 구해줬는데 그 다음 장면에서는 구미호 집에 가 있었는데 갑자기 싸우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왠지 어떤 사연인지 궁금하네요. 이게 자기 몸속 깊은 곳에 구슬이 있다고 해요. 그게 약점인 것 같아요. 남자 사람의 영혼을 천 개 정도 찾으면은 사람으로 될 수 있나 봐요. 이제 카드를 한번 알아볼게요. 신비는 이렇게 적혀있네요. 신비아파트 맨홀 안에서 살고 있는 도깨비. 허세를 잘 부리며 잘난 척, 용감한 척을 하지만 알고 보면은 겁이 많고 사람을 좋아하는 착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적혀있네요. 다음은 금비! 금비는 음, 왜 금비일까요? 금색이어서? 평소에는 철없는 어린아이 같지만 귀신이 나타나거나 위기의 순간에는 진지해진다. 음, 왜 이렇게 짧죠? 다음은 각성 최강림은 이렇게 써있네요. 각성한 최강림. 각오는 됐겠지? 상관없겠지 말이야. 다음은 케르베로스! 변신 전에는 평범한 개이지만 변신 후에는 입에서 불을 내뿜는 등 강력한 모습을 지닌 머리 셋 달린 지옥견이다. 이렇게 적혀있네요. 오! 도한! 퇴마사로 활동하다 흑화한 흑마법사. 신비아파트에 저주를 건 장본인이다. 다음은 구미호! 남자아이의 영혼을 빼앗을수록 사람의 모습에 가깝게 변할 수 있다. 영혼은 거대한 구슬 안에 보관해 있다. 다음은 청목형형. 인간들이 저지른 죄를 단죄하기 위해 몇백 년 한 번씩 나타나 거대한 재앙을 시작을 알린다고 알려진 악귀. 다음은 저주받은 신의 아이 두억시니. 원래는 도깨비 마을에서 착한 사람들과 어울려 살던 선한 도깨비. 품속에 붉은 구슬을 속에 봉인된 악귀들을 마음대로 부리고 방방이를 휘둘러 공격한다. 구하리.
도와줘! 너의 힘이 필요해! 검은 퇴마사, 진명. 오랜 세월 봉인되어 있다가 풀려난 악귀로 쥐들을 괴물로 변신시켜 부하로 조정할 수 있다. 이안, 초인적인 힘과 감각을 지닌 인간을 사랑하는 뱀파이어. 리온, 아이기스 최연 퇴마사라고. 에이알을 한번 볼까요? 일단 금비, 아니 신비. 그럼 이제 신비부터 한번 해볼게요. 오, 오, 뭐, 뭐야?
얼짱 도깨비 신비님의 시다.
얼짱이에요, 신비가. 왜? 왜? 왜?
얼짱 도깨비 신비님의 시다.
얼짱 아니야? 다음 카드 한번 볼게요. 금비! 오! 금비 나왔어요.
안녕.
어, 그래, 안녕.
언니야, 오빠야, 사랑한대.
어, 왜, 호... 어,
오빠야, 내 친구들 괴롭히면 가만 안 둔대.
그래. 안 괴롭힐게. 다음은 각성 최강림! 오! 오! 우와! <laughs> 멋있는데요?
자,
사진 찍어. 뭐 하는 거예요? 근데 노래는 재밌어. 그만 쳐! 에이. 다음은 케르베로스!
나는 지옥의 경비견 케르베로스.
오! 그치.
케르베로스 공격!
오! 오! 불을 발사해요!
받아라, 분노의 불꽃.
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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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다음은 도한!
도한 공격!
오! 불이 나왔어요! 오, 무술 쓰는 것 같아요. 우와, 무술 쓰는 것 같아. 발레. 발레. 발레? 발레 도한? 뭐지? 이 징그러운 느낌은?
징그럽다고. 도한 공격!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알 체험 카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제가 고스트볼 X를 가져와서 소리도 들려드릴게요. 친구들 재밌었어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